어, 여긴데?
문 닫았는데?
왜?
아, 네.
여기 있죠.
만석인데?
어, 쉣. 기다려야 돼.
만석인데.
얼마나 기다려야 돼?
대기 명단 작성하래.
네.
이거 봐.
이게 뭔데? 주름?
주름.
공주가 이런 표정을 지어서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해야지. <laughs>
와, 갑자기 이게 나오네.
나 찍혔다.
아, 맞네.
<laughs>
들어가.
전화 아직 안 하지 않았어?
응?
그래요. 여기 두 개, 세 개.
4개.
돼지고기만 네 개 먹는다고?
어.
곱창 안 먹어?
곱창 하나 먹을게, 자기 거.
다 먹고 두 개 더 시켜.
그럼 안 돼. 배불러서 안 돼.
뭘 넘치게 먹으려고 그래.
아니, 넘치게 먹는 게 아니라 텀이 생기잖아. 그럼 배불러.
그럼 그것만 먹어. 야, 이게 진짜 맛있어.
뭔데?
이게 오르차따라고 약간 시나몬 짱나. 그때 와서도 오빠 먹었었는데?
음.
이게 곱창 닭. 맛있어.
저 삐꼬들 가요 올려서 같이 드셔도 됩니다. 아니면 다 같이 올려서 밥이랑 같이 드셔도 맛있습니다.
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근데 그때 초반에 왔을 때는 오빠랑 사귄 지 얼마 안 됐어가지고 손으로 집어먹기가 좀 민망했어.
어. 포크도 줬어?
일단 되게 조금 조그맣게 먹었어.
야,
근데 기억도 안 나지?
안 나. 너무 맛있었거든. 아니야.
다 먹음. 이건 안 되지. 이렇게 해야지.
야, 뭐 이렇게 했잖아, 이렇게.
응.
떠나요. 현우랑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양현우 스타빌 아래
제주도. 여기가 하도, 그 다음에 세화, 그 다음에 종달.
하도새와 일종달.
짠! 여기는 종달항입니다. 종달리인데 제가 예전에 일하면서 한 3개월 정도 있었던 곳이에요. 나름 종종 생각이 나는 곳. 여기 커피 맛있어, 여기도.
여기야? 여기 들어간 거야? 그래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와, 오늘 무슨 날인가 보다. 오늘 진짜.
와.
여행 오신 거예요?
네.
이럴 때 보고 또 이렇게 보네.
그러니까요. 기억하시네요. <laughs> 너무 많이 왔지.
음?
귀여워.
왜?
<laughs> 내 입술 핥았어.
보여드릴까요?
아, 아이고,
감사합니다.
결혼 축하드려요.
아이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 피드에 있는 거 알죠?
서비스로 주셨어.
나 당근 주스 한번 먹어볼래.
그래?
네.
아,
맛있어? 짠! 당근. 진짜 리얼 당근.
아, 거기도 가고 그래야 되는데. 피자도 진짜 맛있는데.
근데 구좌 당근이 달아.
아, 용기 있게 당일치기. 그리고 저기 뭐지, 성지천에 을지도처럼 드셔보세요.
예. <laughs>
약간 바나나 뉘앙스래요. 커피 많이 드셨다고 하니까.
스페인에서 사오신 원두래요.
구아바랑 시나몬 번 엄청 장난 아니다. 네.
오빠 먹어봐. 맛있다.
구아바랑 시나몬 번.
귀여워. 아잉, 졸려.
졸린가 보다. 내가 안고 있을게.
<laughs> 본인 욕심 채우는 거 아니에요?
안녕하세요. 현주 안녕하세요.
<laughs> 이 아저씨 누구지? <laughs> 저 갈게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
아이고, 와주셔서 감사해요.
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저 올라가요.
네.
30초 줬다가.
가자, 가자. 짠짠짠짠짠.
여기 여사장님 아닌가? 아니?
남사장님이거든?
그래? 그럼 아닌가 보다.
여기 졸라 맛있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컸는데 여기?
그래? 쑥찐빵 종류 다 남아있나요? 아,
쑥찐빵하고 쑥파치즈.
팥치즈 찐빵이랑 쑥치즈 찐빵 <laughs> 다 살 건데 <laughs> 몇 개씩 사지?
어.
나 10개씩 살까? 그래서 거기서
그냥 이거 반, 이거 반 해갖고 이렇게 찢어 붙여 먹으면 거 아니야?
<laughs> 씨, 짜증나.
맞잖아.
<laughs> 그렇긴 한데.
어.
아, 진짜.
좀 맛보시라고
아, 감사합니다.
영수증 드릴까요?
아, 아니요, 괜찮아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. 안녕.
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청소.
청상! 아, 그런 잔잔한 목소리로 하면 안 돼. 우리 동네는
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청소.
청상!
타타타.
야. 흐리다, 바다가. 제가 일하던 곳인데 오늘은 쉬는 날이고 같이 일했던 직원 <laughs> 3명이 있어서 인사하고 왔어요. 해녀의부엌.
먹어라. 워낙 어서 그냥 맹구경산 저녁에 돌아가도 아는 거 아니까 바다.
이모 나 하나 줘. 아, 조금만.
아는 바닥 아니까 그지. 아께 말뿐이지. 매번 돌아댕기다 하나. 또 하나 이심인 완지거나 또 시안이 변동원디간 해신한 오연 내지긴.
응, 좀 짜요. 근데 맛있다. 잘 찍혔네요. 고마워요. 막 혼자 감정을 잡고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원래 그러면 안 되는 건데. 이렇게 뭔가 탕 하면 눈물이 톡 이렇게 나오는 배우가 되고 싶다. 그때는 뭔가 그 감정에 잠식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아침부터 와서 이런 <laughs> 식으로 있으면서 혼자 울고, 근데 또 그 감정을 이제 관객 입장하고 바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잘 이어가기가 솔직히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기술이 없었던 거지. 지금도 물론. 바다 예쁘지?
내려. 내려.
이걸로 찍어줘.
손 내려.
오. 꽤 치네.
끼룩 끼룩.
<laughs>